갈아봐.
갈아보라고요?
응. 자동으로 가는 건 없어요?
<laughs> 이거요?
얼마나 갈아야 돼?
이거 다 갈면은 여기 비어요. 비고 나면은 그거 하면 돼요. 응, 응. 이거는 또 콩이 딱딱해가지고.
저기 공이 많이 들어가는데.
네. <laughs> 그래서 먹는 이게 병원에서도 커피 먹는 사람들만 이래 먹고.
갈으려면 이거 노가다인데 완전히.
예, 이번 콩이 조금 딱딱해요.
대신 맛은 있을 거 아니야.
응, 응.
어?
그래서 깔끔하더라고요.
얼마나 갈아야 돼?
이거 다 비워질 때까지.
와, 가격이 달라지네.
응, 응, 응.
이 자동으로 가는 거 없어?
아, 그거 돈 주고 사야 돼요.
어?
돈 주고 사야 돼요. 돈 주고.
얼만데?
어, 몰라요. 인터넷에 팔걸요. 근데 이게 그냥 저희는 이거 뭐 그냥 할 일 없이 가니까는 뭐 크게 막 그건 없어가지고.
음, 누가 도와줘야 되겠다.
네.
그죠?
출근하면은 한 10분 정도 갈고 앉아 있어요.
어,
응, 응.
그렇구나. 그 이렇게 갈아 먹어요? 와, 끝내주네.
그래서 조금 아, 이게 좀 털어가지고.
완전히 바리스타네.
예, 예, 밤에 할 일 없으면 미리 갈아놓기도 하고 하는데 이게 확실히
맛있어?
막 갈아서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긴 하더라고요. 이게 가루를 왕창 갈아놓고 저기 담아놓고 먹으니까 조금 맛이 좀 떨어지긴 하던데,
응? 응. 아, 그런가 보다.
응, 응. 콩 자체를 막 갈았을 때가 좀 맛은 있더라고.
이게 또 자동으로 갈면 또 맛이 없는 거 아니야?
그래도 자동으로 갈면 바로 먹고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건 좋을 것 같은데. 그게 가는 정도를 고를 수 있으니까.
아,
어, 다 갈았다.
다 갈았어?
응, 응.
와, thank you.
그러면
이렇게 나오네.
이렇게 나와요. 응, 응.
그럼 이제 어디다 담아갈까?
그러면 비닐봉지?
비닐봉지? 그렇구나.
응, 응.
이제 이거를 여기다 내려서 먹어봐라.
응.
이 다이소 팔아요?
네, 다이소 가면 팔아요.
아, 알았어. Thank you.
응, 응,
이거랑 같이 딱 세트. 와이프 좋아하겠다.
응,
Thank you.
응. 이렇게 들고 가시면 돼요.
고맙습니다.
응?
응?
너를 수줍게 왜 떠요?
왜 아프냐 이거 몇
내가
나온 데가.
아유 어떻게 다 물어봐라. 증거가 하나도 없어.
자기야, 밀키코스 저기 많지가 않은데.
네, 감사합니다.